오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가 되자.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가 되자. 오늘 달란트 비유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25장 마태복음 25장.
오늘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또 그 모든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들을 누구에게 맡겼나요? 우리에게 맡겼습니다. 우리에게 맡겼어요. 자, 그런데 각인에게 하나님께서 일을 맡겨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맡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맡겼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5달란트 맡긴 자가 한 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나는 이것을 할 수 있는데 너는 왜 그걸 못하고 있어? 나는 이걸 하는데 당신은 왜 그거를 못하나? 답답해. 그렇다면 되겠나요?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그가 한 달란트 가진 자가 가지고 일을 할 때는 그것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5달란트 가진 자는 그만큼 일할 수 있는 그만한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교회도 큰 교회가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작은 교회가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작고. 교회가 커봐요. 청소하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목사님 청소하기 힘들죠. <laughs> 우리 이현수 목사님 청소하기 힘들어. 예. 그런데 교회가 작으면은 청소하기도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도 깨끗하게 그냥 금방 해요. 예. 그런데요, 내가 옛날에 이렇게 교회를 2층 막 3층 이런 교회에서만 이렇게 이런 데로 이제 하나님이 나를 교회를 하게 하셨어요. 그러는데 그 지하를 들어간 거예요. 제일 적은 지하로. 지하로 탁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아니 목사님은 왜 이렇게 적은 교회를 와? 교회가 이렇게 적어갖고 되겠어? 큰 데로 가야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교회 얼마나 나는 좋은지 몰라요. <laughs> 저희 교회도 이렇게 조그만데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런데 교회가 크고 적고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예. 우리의 본분, 나에게 맡겨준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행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성실하게 행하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믿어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 적은 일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내가 성실하게 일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더라고요. 그것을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 보니까 이 주인이 각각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라 그랬어요. 예. 재능대로, 재능대로. 자, 어떤 사람이 화초를 가꾸는 일을 해요. 예. 그 사람은 화초를 가꾸는 일을 열심히 해. 예. 어떤 사람은 농사를 짓는 일을 열심히 해. 어떤 사람은 어떤 기계 큰 공장에서 막 엄청난 그런 기계들을 막 만들어내요. 예. 또 의사는 열심히, 병원 의사는 어떻게, 의사는 병든 사람들을 다 이렇게 돌보고 그들을 치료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아니 꽃을 가꾸는 사람이, 나무를 가꾸는 사람이 아이 나도 저거 할 수 있다고 가가지고 의사 노릇 할 수 있나요? 절대로 못해요. 절대로 못해. 그래 오늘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각각 재능을 주셨더라. 할렐루야. 예, 재능을 주셨어요. 예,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그 자기의 재능대로 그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은 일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 저 사람이 하는 일을 가지고 당신은 왜 내가 하는 일을 못해? 당신도 그거 해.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못한다고 막 핀잔 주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절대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갖다가 여기다, 예? 어린아이를 데려다 놓고 우리가 그 어린아이에게 야야야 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라 하면은 그 어린아이가 기도할 수 있나요? 못하죠. 못하는 거예요. 그러듯이 우리는 각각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재능을 주셔서 이제 각인에게 맡겨준 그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에게 맡겨준 거 소중히 여기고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요, 담대하게 당당하게 어디를 가도, 기죽지 말고 <laughs> 기죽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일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나는 못해요. 나는 부족해요. 이런 말을 하면은 하나님이 보시고 야야야, 나 너에게 재능 줬는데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고 있니? 내가 너무 섭섭하다. 하나님이 그러신다니까요. 그러셔. 그러니까 절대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란트를 각각 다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또 2달란트 받은 자도 장사하여서 2달란트를 딱 남겨놨어요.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했더라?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한 달란트를 감추어 두었더라 그랬어요. 네. 왜? 나는 주인의 거 안 쓴다는 거야. 주인의 것. 그 사람은요, 주인의 것을 소중히 여겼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지하고, 예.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지하고. 예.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인에게 준 그 아름다운 선물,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을 누가 해요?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니 우리가요 그것을 가지고 많은 것으로 남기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나에게 가진 작은 것 가지고도, 예, 작은 능력 가지고도 우리는 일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 그 이름을 가지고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이 사람은 돈을 감춰 두었어요. 그런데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함께 결산할세 그랬어요. 반드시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할 때가 있습니다. 야, 이미화 목사야, 너 내놔봐, 내놔봐. 내가 너에게, 응? 이러한 <clears throat> 재능을 줬지 않냐? 내가 너에게 이 일을 맡겼지 않냐? 너 어떻게 했냐? 너 가져와봐. 하나님 이렇게 결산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주님이요, 주인이 와서, 예.
그래서 주인이 와서 이제 이렇게 결산을 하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근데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남기고 주인에게 줬어. 그러니까 주인이 흐뭇했어요. 예. 2달란트 남긴 자도 주인에게 줬어. 이렇게 2달란트를 남겼다고. 예, 주인에게 줬어요. 그래서 주인이 흐뭇했어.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자는 뭐라 그랬어요? 예, 다 칭찬을 받은 거예요, 주인한테. 그런데요, 이 1달란트 받은 자는 뭐라 그랬냐면은, 예, 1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이르되, 24절에 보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야, 우리 주님을요 악한 자로 여겼더라는 거예요. 예. 주인을요. 요즘 들어서 오늘날 그래요. 교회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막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헌금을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이 오면요, 야, 목사님들이 상석에 앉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바로 그런 꼴이에요. 그런 꼴. 이렇게 많이 남기고 저들이 남겨준 것을 가지고 주인은 그래 자기 유익만 취하고 있구나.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악한 사람으로 주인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는 정말로 너무나 모른 자고 너무 무지한 자고, 네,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달란트 받은 자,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우리 주님이 어떠한 기회를 주었냐면요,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반드시 주었어요. 회개할 기회를. 네. 오늘 그 종들과 함께 결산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님이 회개할 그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거 있다면 철저하게 하나님께 회개하고, 어떤 사람이 그래요. 난 내 몸에 막 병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병만 고치려고 해요. 그 문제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생각하지 않고 병만 고치려고 그저 막 병원에 다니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인 문제는 어디가 있나요? 우리의 영혼의 문제죠. 내 영혼 속에, 내 깊은 곳에, 내 깊은 심령 속에 정말로 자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하나님, 그 주님 앞에 주인이 되신 예수님, 그 주님 앞에 내가 지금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무엇을 내가 내 마음이 무엇 때문에 병이 들었는가를, 그 문제를 먼저 돌아볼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린다고 했어요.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영혼이. 영혼이 병들면 모든 것이 다 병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묻어놓는 거예요. 내 마음에 묻어놓는 거예요. 마음에 묻어놔서 어떻게 해요? 마음에 그냥 마음에다가 막 완전히 쓴뿌리 또 막 썩어지는 거, 마음에 무덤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마음의 무덤을. 그런데 그런 사람은 아무리 치료를 받으러 다녀도 그 병은 더 악화되고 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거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거울이 되어서 나 자신을, 내 속에 깊은 것을 파헤쳐서 하나님의 말씀과 비춰봐서 내가 무엇이 고장났는가, 무엇을 내가 잘못하고 있는가를 먼저 발견할 때 우리는 주인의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이 주인 앞에 정말로 그 땅에 감추어 두었던 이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자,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져왔나이다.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여 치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차라리 돈을 가지고 이자놀이 하는 사람들 차라리 은행에다 집어넣고 이자라도 불려놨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 주님이. 그래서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예. 없는 자는. 그래서 우리가 빼앗기는 이러한 믿음을 소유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죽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나님께 드렸던 모든 것 희생하고, 예. 그렇게 핍박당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그 환난 속에서 우리가 예수 믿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마지막에 원수에게 다 빼앗겨, 내 상급을 다 빼앗겨 버려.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깥 어두운 곳에, 예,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스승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 오직 예수. 나의 스승은 예수. 성령님, 성령. 예. 우리는 그분밖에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스승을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그 스승을 찾아서 다니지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아멘.
할렐루야. 예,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만이 나의 스승이고 그분만이, 예, 나의 주인이고, 예, 그분만이 나의 친구다 이 말이에요. 나의 벗. 예, 우리 신랑이잖아요. 예수님 신랑. 예. 그래서 영원히 우리는 빼앗기지 않고 이제 그 주인의 즐거움에 여러분들 참여하는, 예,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많은 달란트를 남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 은혜를
아멘.